앞으로 위험한 일은 전부 네가 하게 될 거야. 그게 싫으면 나도 널 도와줄 수 없어. 우리에겐 차현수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어요. 전 더 망설이지 않기로 했으니까. 알아요. 하지만 차현수는 위험해요. 위험하지만 필요하죠. 스스로 살아남아요. 그런 세상이니까. 기회는 바라지 않아.
내가 당신을 해칠까요?
지금은 믿어.
아직도 나 의심하는 거예요?
잠깐 얘기만.
그니까 싫다고요. 그쪽이 한 얘기 나한테 좋았던 적 없잖아요.
야, 차현수. 기회가 올 거야. 반드시. 꼴에 살겠다고.
괜찮아?
괜찮아.